극심한 생리통, 자궁내막증. 자궁내막증은 자궁내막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성장하는 상태입니다. 생리기간에 배출되어야 할 자궁내막세포가 몸에 잔류하면서 계속 성장해 난소나 장에 부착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많은 여성들이 생리통과 혼동해 자궁내막증을 방치한다는 것입니다. 평소보다 생리통이 많이 심해지거나 전과 다른 징후들이 나타나면 병원 진료를 통해 자궁내막증 여부를 확인해야 해요. 전보다 생리통이 심해지고 생리혈이 많아진 경우, 생리기간 중 구역과 구토가 발생한 경우, 성교통이 심해진 경우, 배뇨와 배변에 문제가 생긴 경우 자궁내막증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자궁내막증 관리를 위해서는 섬유질과 미량 영양소를 보충하는 것이 가장 필요합니다. 야채를 생식하면 가능하죠. 콩 음식을 먹는 것도 필요해요. 콩에는 식물성 여성 호르몬인 이소플라본이 함유되어 증상을 완화해줍니다. 반대로 포화지방이 많은 붉은 살코기를 멀리하고 닭은 껍질을 벗겨 요리하세요. 자궁내막증 증상이 심하게 나타나면 생리기간 삼 일 전부터 물과 녹즙만으로 식사를 대체하는 단식을 잠시 해보면 좋아요. 복부 찜질이나 온수 목욕도 통증을 완화하는 효과를 줍니다. 건강관리를 위해 건강기능식품 섭취를 고려 중인가요? 기분핏 앱에서 기분 점수 꼭 확인하세요. 사만 개 이상 건강기능식품을 비교 분석해 품질과 개인적 합도를 점수로 딱 보여드립니다. 앱스토어에서 기분핏 검색.